4 두 번째 팀 사의 찬미가 끝났습니다. 4개월 동안 매회차 사의 찬미를 위해 가장 애써주신 우리 모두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사회를 맡았어요. 제가 대표로 뮤지컬 사의 찬미 끝나고 오늘이 47번째 공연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회를 보고요. 우선 최재웅 배우님의 마지막 소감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2차 이제 팀이라고 불리웠죠. 그래서 저희가 한 달 정도 약간 넘게 공연을 이제 했는데, 제가 사실은 2017년도에 이제 사의 찬미 공연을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이제 다시 할 일이 있을까라고 이제 못하겠지 하고 이제 생각하고 있다가 10주년 제가 기념 공연을 참여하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죄송한 마음도 있고 해서 이번에 또 제가 알던 그 옛날 사람들이 다 있길래 좀 무섭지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고 없이 잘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되게 재밌었고 즐거웠습니다. 예. 우리 안유진, 김종구, 정민, 최수진, 동화, 여러 정말 많죠. 정말. 그리고 이번에 새로 알게 된 주민진, 그리고 연우 없나? 또 재범이. 아무튼 재밌게 너무 열심히 했고요. 이렇게 많은 사랑을 주실지 솔직히 몰랐습니다. 이렇게 가득 매회 이렇게 가득 채워주실 줄 몰랐는데 정말로 감사드리고, 특히 저희 음악팀 저 뒤에 구석에서 땀 뻘뻘 흘려가면서 열심히 연주하고 있는 음악팀께 특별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배우들, 스태프들, 관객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리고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윤심덕 역의 안유진 배우님.
네, 범복의 여왕 안유진입니다. <laughs> 제가 이번에 하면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laughs> 이거 다시 해도 되나 이러고 엄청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좀 이때까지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아름답게 새겨져 있을 사회참여에 대한 추억에 좀 누를 끼치는 게 아닐까 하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다행히 옛날 사람들도 같이 해준다고 그러고 그래서 정말 행복하게 했어요. 좀 그리고 <laughs> <laughs> 눈이 <laughs> 매회 너무 행복했거든요. 짧아서 행복한가 모르겠는데 매회 진짜 너무 행복했고 이 작품을 제가 11년째인가요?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지겨워하지 않으시고 제가 하는 윤심덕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극장도 커지고 뭐가 좀 많이 변했는데도 옛날에 그냥 그때 옛날에 봐주셨던 그 눈을 그냥 그대로 그냥 갖고 오셔가지고 저를 봐주시는 것 같아서 자신감을 얻어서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이제 어떤 약속도 하지 않기로 했어요. 왜냐면 <laughs> 그냥 만약에 앞으로 이제 이 공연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가슴속에 계속 이렇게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 안 돌아올 수도 있고 그럼 그냥 아, 그런가 보다 이러고 그냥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대본에 없는 건데 해도 돼? 이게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선물을 하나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거 제가 혼자 쓰는 라이터거든요. 이게 20년도에 1920년도에도 썼던 라이터, 그러니까 그때 같은 모델인데 그때도 있었던 라이터인데 저만 장갑을 껴서 이게 미끄러워가지고 저만 이거를 제가 이렇게 사비로 사가지고 매해 썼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드리고 싶은데 오늘 혹시 생일인 분 계세요? 계세요? 혹시? 혹시 계시면 여기요 라고 얘기 좀 해주실래요? 없으신가요? 그럼 8월 4일 날 혹시 생일이신 분 계세요? 아, 저 아무도 안 계신가? 아, 어떡하지? 그럼 누굴 드리나?
좀 담배 피는 사람 좀.
<laughs> 저기 그럼 이걸 꼭 내가 가져야 되겠습니다 하는 분 혹시 계세요? 너무 많으신데 제가 그냥 이게 혹시 잠깐만 혹시 이거 받으실 수 있으세요?
아니 아니야, 다쳐.
안 되나? 다치나?
쇠라 다쳐.
그러면은 이거를 뽑는 것도 없고 8월 4일 날 안 계세요 혹시? 그럼 7월 7일 생일 있으시면 <laughs> 제 동생 생일 7월 7일 있으세요? 아, 오빠. 그래, 오빠라도 그러면은 혹시 제가 이거 선물 드릴게요.
오빠가 진짜.
<laughs> 이거 나와서 좀 받아주시겠어요? 어디 계신가?
제가 전달할게요.
아, 내려줄래? 고마워.
아유.
네.
어디 계시지?
간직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오빠를 두셨습니다.
<laughs> 네. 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까지.
자, 이제 마지막은 김종구 배우의
내가 웬만하면 이렇게 안 왔다 갔다 하는데 막내라서.
김우진을 한 소감이 어떠세요?
네. <clears throat> 제가 한 9년 전에 이 사의 찬미 처음 이름 바뀌고 재웅 형이랑 재웅 형 사내로 제가 우진이로 동화랑 저랑 해서 그렇게 이 작품을 시작했는데, 우선 오늘 공연을 어떻게 끝내는지 소감보다는 저는 우진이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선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는 저한테 김우진이라는 사람은, 인물은, 역할은 어렸을 때 왜 그런 거 있어요? 뭐 개한테 한번 세게 물리면 개 보면 무서운 거, 누구한테 한번 심하게 얻어 맞으면 그 다음엔 그 덤비질 못하는 거. 저한테 우진이는 약간 사실 그랬어요. 뭐 트라우마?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약간 그런 역할이었습니다. 그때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오롯이 공연에 집중하지 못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쉽고 굉장히 두렵고 공포스럽고 막 그랬던 역할이에요, 사실. 그리고 사내를 했는데 한 9년 동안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아, 똑같은 작품인데 이렇게 즐거울 수가 있구나, 이렇게 고통스럽지 않은 시간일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우진 역할을 다시 하게 됐죠. 다시 하게 된 이유는 김우진이 사내라는 어떤 존재를 극복하잖아요. 공포스러운 그 존재를 이겨내잖아요. 저도 우진을 좀 이겨내보고 싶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저한테는 도전이었죠. 도전? 도전? 그런 걸 좀 이제 시간도 좀 많이 지났고 이제 좀 더 많이 단단해진 것 같으니 내 자신을 믿고 그 트라우마를 한번 극복해보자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힘들더라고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랬는데 그래서 이 역할을 다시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극복했냐 안 했냐는 잘 모르겠는데 우진이가 저 바다에 썼던 것처럼 김종구도 이 사의 찬미에서 김우진이라는 인물을 극복하고 싶었던 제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선택은 후회하지 않고 과정도 저한테 너무 의미 있었고, 그리고 함께했던 그 시간들도 엄청 더 소중한 추억이 되었고, 그래서 이렇게 좋은 선배님들과 좋은 후배들과 함께 저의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성장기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은 개인적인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한테는 좀 더 의미 깊은 사의 찬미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러면 조금 화제를 바꿔서 4개월 동안 사의 찬미를 위해서 무대 뒤에서 보이지 않게 애써주신 수많은 스태프분들이 있습니다. 사회를 맡은 제가 대표의 감사 인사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든든한 기둥 우리 네오 이현재 대표님, 그리고 사의 찬미라는 멋진 작품을 탄생하게 해준 성종환 작가님, 김은영 작곡가님, 사의 찬미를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고 애써주신 임규양 무대 디자이너님, 나한수 조명 디자이너님, 양석호 음향 디자이너님, 도연 의상 디자이너님, 김민경 분장 디자이너님, 정휘경 무대 감독님, 조민지 조연출님, 박인영 음악감독님, 제작사 네오와 홍보 마케팅팀 더 웨이브, 공연장 링크 아트센터의 임직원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사의 찬미를 위해서 가장 애써주신 분들이죠. 모두가 애써주시긴 했지만 그래도 안 보이는 데서, 어두운 데서 우리 스태프들, 피아노 임혜진 연주자님, 바이올린 황수원 정혜지 연주자님, 첼로 김지미 김화영 연주자님, 이은혜 상주 무대 감독님, 김세희 조명 오퍼레이터님, 임예슬 음향 오퍼레이터님, 조현아 RF 엔지니어님, 의상팀 김나경 김다윤님, 분장팀 장주연님, 그리고 하우스 운영과 티켓 운영을 해주신 김혜정, 이남정, 진주, 김수현, 신지선, 김수영, 전다인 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네, 다 외우셨죠? 이름들. 네, 기억해 주시고 저희를 빛나게 해주신 분들이에요. 정말로 끝났습니다. 정말로 끝났어요. 예, 다시 한번 뮤지컬 사의 찬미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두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